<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치입니다. 제가 갑자기 이걸 한 이유가 지금이 이제 딱 9월 17일 넘어가는 12시인데 제가 이걸 지금 봤어요. 9월 15일날 7시 28분에 올라온 글인데 오늘 봤습니다. 이거를. 이게 이제 닥터 라이코라는 이제 운영자분이 올리신 글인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여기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은 여기서 어떤 분이 한 장문을 올려주셨습니다. 퍼블리셔는 잘못했지만 사람들끼리는 싸우지 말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설명해 드리면은 간단하게 가장 큰 맥락이 전술 요정, 그리고 스토리, 이벤트, 스킨, 이렇게 문제가 4가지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전술 요정은 지금 스토리가 풀리는데 갑자기 전술 요정을 따라잡는다고 너무 빨리 푸는 게 좋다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빨리 푸는 게 안 좋다고 사람들이 항의를 해서 이게 논란이 됐었는데, 너무 빨리 푸는 거 아니냐. 근데 솔직히 말해서가 아니라 이거를 일단 제작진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보고 풀었다. 예, 그렇죠. 이분이 정리를 잘 하셨어요. 풀지 않을 것처럼 언질을 하고 이상한 변명을 하여 출시하니 기분이 나쁘다. 전술 요정을 굳이 제조 이벤트 직후에 자원을 탕진한 시점에 출시하니 또 기분이 나쁘다. 이 말이 맞죠. 10일부터 12일까지 인형 제조 확률 이벤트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모든 걸 투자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15일날 업데이트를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자원을 탕진한 상태에서 이거를 전술 요정을 내니까 이제 자원을 또 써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자원 패키지를 은근슬쩍 기간을 늘려서 기분이 나쁘다, 이렇게 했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돈을 뽑아 먹으려는 속셈이 아닌가, 한국화가 된 게 아닌가, 흔히 말하는 그 헬조선화 게임이 된 게 아닌가 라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불만이 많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열림으로써 돈을 써가지고 한마디로 과금러가 무과금러보다 강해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소녀전선은 이제 시간을 많이 쓰고 거기다가 노력을 많이 투자하면은 무과금인 사람도, 라이트하게 즐기는 사람도 충분히 강해질 수가 있는데, 이게 격차가 너무 심해지는 거 아니냐 라는 것 때문에 좀 논란이 되었죠.
근데 이 말도 맞습니다. 전술 요정이 생기면 추후 이벤트에서 조금이나마 편하게 할 수 있다. 당연히 편하게 할 수 있죠. 이게 그렇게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60개를 열 정도면은 금장을 솔직히 말해서 게임을 많이 해봤다고 판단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충분히 즐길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전술 요정은 이제 이게 타이밍이 잘못된 거지 솔직히 말해서 잘못된 거라고 보이지 않고요, 저도. 그러니까 스토리도 마찬가지죠. 요정은 딥 다이브 스토리인데 왜 굳이 지금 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스토리 순서가 이게 저도 잘 모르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도 한국 서버에서 시작한 거라 이분이 적어주셨네요. 스토리 순서를 지키는 건 매우 중요하다. 요정이 아마 딥 다이브 스토리인데 이걸 왜 굳이 지금 내냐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가 됐었어요. 근데 8지역은 먼저 열어봤자 의미가 없는 건 아니죠. 군수 종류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저체온증 등 스토리, 이거 큐브 이벤트 다음에 아마 저체온증 스토리일 거예요. 그래서 순서를 지켜가면 열어줬으면 좋겠다. 이거 맞죠. 그러니까 이분이 진짜 정리를 잘하셨어요. 이벤트, 군수지원 이벤트, 출석 보상 자원 증가로 스토리 이벤트는 대비는 조금 편해졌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이벤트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건데, 이벤트가 스킵이 됐어요. 한국에서. 중국 서버에서 지금까지 다 했던 게 기간을 맞추기 위해서 스킵을 다 한 거예요, 지금. 그런데 이제 이벤트를 스킵하지 않을 것처럼 언급해놓고 스킵하는 것이 불쾌하다. 여기 보이죠? 네, 스킵하지 않을 것처럼 했는데 스킵을 했어요. 그리고 한국 사회에서 겪은 수많은 사건 사고가 이런 식으로 통수를 쳐왔기에, 네, 불쾌합니다. 당연히 한국 사람들은. 지금까지 게임 제작사가 그랬고, 떡을 던져주는 것처럼 해놓고 뒤통수를 치고 보통 그랬죠. 근데 소녀전선을 이렇게 사람들이 왜 좋아했었냐, 이게 보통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게임 운영을. 예. 근데 이거를 이제 이벤트를 열 틈이 없어 보이는 건 솔직히 인정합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따라잡는다고 했으니까. 근데 이거를 모두 진행할 것처럼 포장해놓고 굳이 말을 뒤집으니까 빡치는 거죠, 사람들이. 당연히 빡칩니다. 이거는 스킵하면 자원이나 성장 측면에서 손해다.
그니까 지금 이거를 스킵한 이벤트가 제가 대충 찾아봤는데 이게 스킬칩이 많이 얻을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하더라고요. 스킬칩이 많이 필요한 이유가 뭐냐? 인형이 세지거든요. 스킬칩은 시간을 들여서 돈을 들여서 자원이 아니라 모의 작전 점수를 들여가지고 하는 건데, 그거를 일반적인 사람이 하려면 시간을 들여야 됩니다. 예, 여기 나와있죠. 처음으로 스킵한 이벤트가 하필이면 스킬칩을 퍼주는 이벤트라 박탈감이 너무 심하다. 예, 스킬칩이라는 게 시간이라는 제한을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네, 이게 시간이라는 것 때문에 많이 걸리죠. 돈을 써서 되는 것도 아니고, 한마디로 돈을 써야지 너는 강해질 수 있다, 이런 느낌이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사람들이. 그리고 처음으로 이벤트를 스킵하는데 공지사항의 설명도 부족하고 동문서답하는 것이 너무 불쾌하다. 보시면은 공지사항에 그런 내용은 솔직히 말해서 보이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들어왔을 때 이걸 보면은 이걸 스킵했구나. 저같이 한국에서 시작하는 유저들은 전혀 모릅니다. 처음으로 이벤트를 스킵하는데 공짜로 뿌린 스킨을 판매하는 것은 불쾌하다. 아, 그렇구나. 이런 일이 있었나 보네요. 전 거듭해서 말하지만 저는 중국에서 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이거를 같이 보면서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저도 보면서. 스킵하는데 공짜로 뿌린 스킨을 판매한 것은 불쾌하다. 그렇네요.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듯이 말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스킨을 공짜라고 인식하기 되어 있기 때문이다. 수집욕을 자극하는 게임. 재화를 사용하라 하니 당연히 중국 서버에서는 이거를 공짜로 뿌렸었는데 이거를 판매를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화가 나죠, 당연히. 이벤트가 사라졌다고 하는데 한정 스킨과 한정 인형을 얻는 것에 대한 공지가 없어 불안하다. 그래요. 이번 공지로 조금 해소되긴 했지만 블레이블루 콜라보 다시는 얻을 수 없는 알 수 없어짐으로써 사람들의 불안감, 불신함. 그렇죠. 이거를 이제 얻을 수가 있는데 이거를 돈으로 판다거나 무료로 얻는 건데 딴 데서는 이걸 또 돈을 써서 사라고 하면은 이건 공짜인데 왜 사람들이 돈을 주고 사야 돼? 이러면 당연히 화가 나죠. 그래요. 차라리 패키지로 파는 건 그렇다고 쳐도 지난처럼 파세처럼 엄청난 노가다를 할까봐 불안하다. 파세 솔직히 못 먹은 분이 많을 거예요, 아마. 파세가 큐브 때 원래 풀리는 게 아니거든요. 저체온증에서 풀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리고 스킨.
가장 중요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스킨을 1개월에 2개씩이나, 그리고 히든 스킨이 포함된 가차를 낸 건 너무하다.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임. 가장 중요한 대목. 퍼블리셔가 돈을 뽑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다. 느끼죠? 왜 이렇게 느끼냐? 아까 설명한 것처럼 제조식 이벤트를, 그러니까 제조 확률 이벤트를 10일부터 12일에 했어요. 근데 갑자기 전술 인형을 이걸 15일에 딱 풀어. 그 전술 인형을, 그 요정을. 그러면 자원이 모자란데? 그러면서 이제 자원 패키지 기간을 딱 늘렸어요. 그거를 늘리면은 이걸 사야 되나? 사라는 건가? 이래야지 사람들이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건가? 이 운영진이? 드디어 이게 한국화가 된 건가? 이렇게 느낄 수가 있죠. 근데 거기다가 이제 이벤트는 스킵했는데 이거 가차를 냈어. 가차를 내서? 근데 원래 공짜로 얻는 건데 돈을 주고 사야 돼. 거기다가 갑자기 이렇게 막 다다닥 내. 그럼 솔직히 돈을 쓰라는 걸로밖에 제가 생각하면은 타이밍이 딱 맞죠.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분이 정리한 걸 보면은 풀지 않을 것처럼 언질을 하고 이상한 변명을 하면서 출시했는지 기분이 나쁘다. 전설 요정을 굳이 제조 이벤트 직후에 자원을 탕진한 시점에 출시하니 또 기분이 나쁘다. 그런데다가 자원 패키지를 은근슬쩍 기간을 늘려서 또 또 기분이 나쁘다. 그런데다가 새로운 자원 패키지까지 추가되어 또 또 또 기분이 나쁘다. 지금까지 이벤트도 즐기고 싶다. 스킵은 옳지 않다. 중요합니다, 이거. 이벤트를 스킵하지 않을 것처럼 언급해놓고 스킵하는 것이 불쾌하다. 처음으로 스킵한 이벤트가 하필이면 스킬칩을 퍼주는 이벤트라 박탈감이 너무 심하다. 이게 왜 중요하냐? 스킬칩 말씀드렸죠. 인형이 강해지려면 스킬칩으로 스킬 훈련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필요한 게 스킬칩입니다. 시간이 부족한 사람들은 강해질 수가 없어요. 스킬칩이 없으면은. 처음으로 이벤트를 스킵하는데 공지사항의 설명도 부족하고 동문서답하는 것이 너무 불쾌하다. 이게 왜 불쾌하냐? 보통 한국 게임이면 불쾌하지 않습니다. 매크로 답변이 오니까. 근데 소녀전선은 이제 소통을 모토로 사람들이 이렇게 좋다고 믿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화가 나는 거죠. 처음으로 이벤트를 스킵하는데 공짜로 뿌린 스킨을 판매한 것은 불쾌하다. 이벤트가 사라졌다고 하는데 한정 스킨과 한정 인형을 얻는 것에 대한 공지가 없어 불안하다. 불안하죠.
한정 스킨과 한정 인형을 얻을 수가 없다고 생각되니까, 이벤트가 사라졌으니까 차라리 패키지를 파는 건 그렇다고 쳐도 지난번 바세처럼 엄청난 노가다를 할까봐 불안하다. 왜 불안하냐? 못 먹는 사람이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스킨을 1개월이나 2개씩이나 히든 스킨이 포함된 가차를 낸 건 너무하다. 퍼블리셔가 돈을 뽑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다. 결론이죠. 이 모든 행보가 결국 이걸로 보이는 거예요. 돈을 뽑아 먹으려고 하는 것 같다. 흔히 말하는 카카오 막 그런 것처럼. 하지만 전술 요정이 생기면 추 이벤트에서 조금이나 편하게 할 수 있다. 맞죠? 경험치 이벤트, 군수 지원 이벤트, 출석 보상 자원 증가로 스토리 이벤트 대비는 조금 편해졌다. 맞습니다. 야, 이걸 보시면은 다 맞는 말입니다. 제가 봐도 솔직히 맞는 말 같아요. 이건 중섭에서 열린 이벤트를 스킵하고 그거 한정 인형하고 한정 스킨 대본 논란이 된 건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흐지부지한 대응 때문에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화가 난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약 새벽 2시에 올린 글인데 그날 저녁 7시에 올라온 닥터 라이코의 글입니다. 이 장문의 글을 몇 번이나 읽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죠. 명료하게 현 상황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범한 실수와 오류에 대해 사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원 반값 패키지는 요정 시스템 오픈 후에도 자원 반값 패키지가 도움이 될 거란 판단이 있었다. 이거는 회사 측에서 말하는 거니까 솔직히 말해서 회사 차원에서는 맞는 말이죠. 요정 시스템 오픈 후에도 반값 패키지가 팔리면은 자기도 좋고 이게 반값이면은 소비자도 좋으니까 도움이 될 거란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들이 늘렸다. 맞습니다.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해당 패키지의 기간이 연장된 것이 아니라 상점 내 번들 남은 시간의 표기는 정상적으로 표기되었으나 좌측 하단 작은 광고란 표기의 실수를 수정한 거다. 아하, 그렇네요. 소녀전선 보시면 왼쪽 아래 창이 있죠. 창에 그 기간에 잘못된 거를 수정했는데 그게 수정된 거를 알리지 않고 별다른 수정 공지 없이 해당 문자만 수정한 점이 문제죠. 이게 중요한 문제였어요. 이걸 설명을 안 해주니까 이제 사람들은 아, 얘들이 우리 돈을 뽑아 먹으려 하는구나 라고 느끼는 거죠.
그리고 요정 시스템 오픈에 관한 의견은 어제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군수작전 대성공 확률 up, 출석 보상 등을 통해 지휘관님들의 부족한 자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정 시스템 오픈으로 지휘관님의 최대한 전투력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여기서 솔직히 말해서 저는 다른 점을 좀 느낍니다. 보통 1인 게임이나 1인 제작이나 그런 거면 솔직히 말해서 제작자와의 소통이 쉬운데, 지금 이런 게임에서 이 정도의 소통이 가능하다? 그러면 정말 잘 되는 거거든요. 이게 한 유저가 올린 글에 대해서 피드백을 한 거기 때문에 군수작전 대성공 확률 up과 출석 보상을 통해서 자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 하겠다. 이게 피드백이 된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사람과 업체 사이의 피드백이라, 와, 조금 멋지네요, 이거는. 된 게. 그리고 계속해서 읽어봅시다. 소녀전선의 스토리가 순서가 지켜지지 않고 8지역 스토리가 먼저 오픈되었다. 최신 스토리를 저 지휘관님께 보여드리고 고효율 군수 지원의 기회를 드린 것이 좋을 것이라 판단되어 제8전역을 먼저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좋은 일입니다. 군수 지원이 지역이 넘어갈수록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지금 이 요정을 내고 이걸 8지역을 내서 군수 지역의 그러니까 효율을 더 높여주겠다. 이게 이렇게 이어진 거라면 솔직히 잘 생각한 겁니다. 효율이 좋으니까. 그리고 추후 스토리 순서에 대한 문제를 더욱 신중하게 고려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좀 더 신중하면 좋겠죠? 해당 지휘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포인트 이벤트는 출석 이벤트와 같은 맥락이다. 매월 새로운 테마의 이벤트와 임무가 주어진다. 또한 해당 포인트는 스토리 라인과의 별개의 컨텐츠다. 매월 새로운 테마의 포인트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전의 포인트 이벤트를 오픈할 시간적 여유 또한 없다. 지나간 포인트 이벤트에서만 획득할 수 있는 한정 전술 인형과 코스튬은 다른 방법을 통해 무료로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예정이다. 여기 중요하죠. 이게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왜 뿔이 났냐? 중국 서버에서 이거를 했는데 한국 서버에서는 안 하고 스킵을 한다. 그러면 이거를 어디서 얻을 거냐? 팔 거냐? 아니면 뭐 돈을 써서 사야 되냐? 얻을 수가 없냐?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한정 전술 인형과 코스튬은 다른 방법을 통해 무료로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예정. 이게 지금 피드백이 된 거죠. 여기서 된 거예요.
그쵸? 이런 거 공지가 없어서 불안하다. 한정 스킨과 한정 인형을 얻는 것에 대한 공지가 없어 불안하다. 여기서 이거는 해소해 줬어요. 그리고 지적해 주셨던 숭백 서약식 이벤트가 다량의 스킬칩이 포함된 이벤트였던 점을 간과한 것은 확실한 저의 큰 실수였다. 인정했네요. 스킬칩 이벤트를 10월 지급될 스텐 코스튬 출석 보상에 다량의 스킬칩을 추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진짜로 정말 피드백이 잘 돼요. 그리고 시기가 지난 한정 전술 인형과 코스튬의 정확한 획득 방식은 현재 공개해드리기 어렵습니다. 이건 회사 측에서 일이라 솔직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큐브 작전을 통해 공개되었던 5-7은 다른 서버에서 큐브 작전의 보상 전술 인형이 아니었다. 저체온증 오픈 시 정식으로 등장할 예정이다. 그리고 5-7 드랍 이벤트는 일종의 보너스. 큐브 작전에서 5-7 전술 인형을 획득하지 못한 지휘관님들은 추후 오픈 예정인 저체온증 이벤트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월 새로운 테마의 코스튬이 준비되고 있다. 블랙카드 교환이 아니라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제공해드리기 위해 매월 구버전 코스튬이 출시되고 있다. 퀄리티 업그레이드 또한 진행 중이다. 리메이크 버전, 수어미 성탄절 리엔필드 가을의 신부, 와의 할로윈 코스튬의 라이브 1위. 이렇게 마지막으로 전설 요정 출시 시기에 대한 정확한 언급 없이 전날 공지한 점, 최신 코스튬과 이전 코스튬의 출시로 인해 코스튬 출시 일정이 지휘관님들에게 부담을 드린 점 또한 사과드립니다. 이야, 그래도 이렇게 장문의 글을 올려서 유저가 피드백을 요구를 했는데 지금 여기에서 피드백을 받아서 이렇게 설명한 것조차도 정말 저는 이게 모바일 게임에서 이렇게 피드백이 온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게임 같습니다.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말로 전하는 것도 어려운데 본인들의 이제 입장을 표명하면서 인정할 건 인정하고 피드백을 해줄 건 해주겠다, 이렇게 확실한 입장 표명을 해줬으니까 사람들의 이렇게 반응이 좋네요.
네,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있죠. 이렇게 피드백을 받아서 이렇게 생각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지금 한국 유저들은 고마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칭찬을 받는 거고요. 이제 이렇게 해결돼서 저도 조금 더 나은 게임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운영자분들이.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이렇게 피드백이란 말을 계속 하는데 이게 소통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소통이라는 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이렇게 고쳐나가는 점이 정말 어려운 거예요. 한 사람도 아니고 이렇게 업체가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해도 이렇게 반응을 해줬다는 점, 이게 지금 다른 게임하고 조금 다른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번에 저는 일단 또 다른 소식이 있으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살펴봤고요. 다음번에는 소식이 있으면 한 번 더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윤치였습니다. 여러분도 이 갓겜 하세요. 갓겜. <laughs> 갓겜입니다. 다음번에 봐요. 안녕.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